여러분, <laughs> 지난 또간포인트 1편은 잘 보셨나요? 지난 포인트 소개해 주셨던 재영님, 제가 삼겹살 보내드렸는데 잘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또간포인트 2편은 지난 영상에 댓글로 추천해 주신 포인트인데요. 여기는 전라남도 신안 압해도 구도 선착장입니다. 쓰리강냉이님께서 여기 지금 신안에 여기 구도 선착장에 간재미가 나온다라고 추천해 주셔서 와봤고요. 저도 아직 간재미는 한 번도 잡아보지 못했는데 오늘 너무 기대가 됩니다. 간재미 말고도 먹을 만한 물고기가 나오면 삼겹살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 거고요. 만약 못 잡는다 그러면 쓰리강냉이님을 탓하면서 이 강냉이 후라이팬에 볶아 먹겠습니다. <laughs> 쓰리강냉이님 기대하시고요. 자, 그럼 생활 낚시를 하면서 항상 포인트가 목말랐던 조사님들의 포인트 목마름을 해소시키고자 시작한 또간포인트, 그 두 번째 장소에서 낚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지금 시각이 오후 3시 42분입니다. 오늘 만조가 5시 48분이거든요. 이제 물이 슬슬 들어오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 12시간 시작합니다. 지금 이쪽은 만조되면 물이 다 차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각대를 펼 수가 없어서 제가 들고 있습니다. 빨리 한 번이라도 더 던져보고 싶어서 내려와가지고 한번 던져봤어요. 입질이 있다. 저기 뭐가 있다. 저기 배 사이에. 아, 야, 어떻게 거치를 좀 하고 있지? 눈이 부셔서 볼 수가 없네. 여러분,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요. 지금 저 혼자 독탕입니다. <laughs> 근데 여기 근처에 어르신들도 그렇고 아까 낚시방 사장님도 그렇고 지금 고기가 뭐 안 나온대요. 쓰리강냉이님. <laughs> 강냉이를 슬슬 볶아야 되나? <laughs> 망둥어 나오면 어떡하지? 망둥어도 먹을만한 고기로 치는가요? 그래서 사이즈를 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망둥어는 한 3자 되면 치겠습니다. 용치도 마찬가지고. 그쵸? 아, 오늘 추울까봐 단단히 무장하고 왔는데 날씨가 딱 좋아요. 지금 왼쪽 거 살짝 입질 왔거든요. 아, 미세하게 툭툭거리는데. 와! 와, 걸렸다! 뭐야? 아! <laughs> 오, 바늘, 바늘, 잠시. 야, 야. 잠시만. 이게 뭐야? <laughs> 여러분, 망둥어 걸렸어요, 망둥어. 입질이 얕다 했더니 팝콘이랑 같이 튀겨볼까? <laughs> 이래가지고 될 일이냐고요. 방생. 이 묵지가 갑자기 지금 물이 차가지고 거들렀는데 갑자기 너무 묵직한데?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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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쳤다! <coughs> 양태인가? 여러분, 미쳤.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이건 4자 넘는다. 어? 어머머머머머. 40, 41 되겠다. 지금 시각이 5시 1분이거든요. 물이 다 차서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니까 양태래요. 지금 제가 잡은 게 40cm인데 이게 그래도 사이즈 좋은 편에 속한다네요. 50 이상 나오면 대물로 속하고 보통 한 30 정도로 잡힌대요. 와, 쓰리강냉이님 성공하셨습니다. 비록 간재미는 아직 아니지만 지금 얘를 어떡할까 고민이에요. 일단 삼겹살 드실 준비하세요. <laughs> 아, 저한테 메일로 삼겹살 받으실 주소, 그 다음에 성함, 연락처 적어주세요. 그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강냉이 안 볶아도 되겠네. 오늘 완전 달달 볶일 줄 알았던데. <laughs> 아, 여러분이 어떻게 해먹죠? 양태는 찜이 맛있다고 하긴 하는데 얘가 여수에서 찜 요리로 되게 많이 먹는데요. 전 이거 회로 먹을까 한번 생각 중입니다. 걸었다! 와! 와! 와, 사이즈! 묵직하다! 묵직하다, 묵직하다! 아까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와! 와! 아, 잠시만! <laughs> 잠시만, 잠시만! 이거 농어다, 농어! 여러분, 이거 그 점농어! 와, <laughs> 무슨 일이야! <laughs> 대박! 사이즈 해보자. 왼쪽 끝에 있다. 걸었다! <laughs> 미쳤다! 걸었다, 걸었다! 온다, 온다! 야, 니 누구야? 니 누군데? 오! 오! 보리? 야, 뭐야? 이거 또 농어가 들어와? 대박! 여러분, 농어가 지금 금어기는 아닌데 30cm 아래는 방생이거든요? 안 된다. 그냥 방생할게요. 그냥 방생하겠습니다. 봐봐. 여러분, 쟤를 쪄먹을까 했는데 여긴 취사가 안 된다고 해서 하는 수 없이 회로 떠먹어야겠습니다. 아, 씨. 내가 널 기절을 좀 시켜야 되거든? 아, 이게 다 살 아니야? 아. 여러분, 제가 아직 해 뜨는 솜씨가 미숙해가지고 40cm를 잡았는데 이만큼밖에 못 떴어요. <laughs> 하다 보면 늘겠죠? 다 맛이라도 보겠습니다.
짠! 양태. 아, 뼈 없겠지? <laughs> 흰살 생선. 맛있는데요? 나 그 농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일단 안 비려요. 아, 한 점 더. 여러분 같이 드시죠. <laughs> 회는 안 비리면 돼, 흰살 생선은. 그렇지 않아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물렁하지도 않아요, 회가. 쓰리강냉이님 덕분에 맛있는 회도 먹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나저나 지금 주변에 조사님이 한 분도 안 계셔가지고 큰일이네요. 여러분, 이번 또간포인트 2편도 쓰리강냉이님 덕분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오늘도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자리 피자마자 지금 몇 시야? 6시 9분이거든요? 한 3시간 정도 만에 양태 41마리, 점농어 2마리, 망둥어 새끼 1마리. 사실 지금 여기서 더 하면 계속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미션은 성공했으니 더 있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저는 그 다음 포인트, 여기 조사님이 없는 관계로 그 다음 포인트, 세 번째 또간포인트는 저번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셨던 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편 또간포인트 기대해주세요. 생활 낚시를 하면서 항상 포인트가 목말랐던 조사님들의 목마름을 해소시켜 드리고자 시작한 또간포인트 3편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